어디, 어디에 해당되는 지역이죠?
여기 어디였더라?
영역이죠? 자, 우리가 지금
이탈리아?
어디였어?
어디 선, 이, 그로, 이로, 고까지 했죠?
그로 비로 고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아, 이탈리아.
바로크, 르네상스.
이탈리아 르네상스, 이탈리아 르네상스.
네.
이거 이탈리아 르네상스인가요?
이게 바로크예요.
바로크인데요. 이거는 매너리즘.
이게 북유럽.
이게 북유럽이고
네. 이타. 헷갈리네.
여기 있네요. 자, 우리 이게,
먼저 순서대로 할까?
이게 뭐지?
이게 사실 단가 이거 둘, 넷, 여섯, 여덟, 열.
그래, 그럼 이제.
어, 모자라는데 이거?
어, 아니.
열. 아무튼 좋아요. 해봅시다 일단.
이게 이거 맞아?
아니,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자, 이리 와보세요.
이거야.
어, 어떤 점이 보입니까? 눈에 띕니까?
이거.
어, 여러분, 자, 선생님 이야기 잘 들어요.
아, 여기 이쪽으로
이거 선생님이 어, 오늘 오후에 어, 계속 하고 나서는 어, 좋은 자료에서 뽑아놓은 정리된 글을 줄 거예요.
이거 맞는 거 같아.
그런데 그걸 먼저 줘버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응, 맞아. 내 거야, 이거.
귀여워.
맞아.
여러분 생각을 할까요?
아니요.
각 시대별 특성을 정리하는 글을 여러분이 많이 받게 되면 생각을 할게, 할까요? 안 합니다. 남이 생각해 놓은 거 그냥 받아버립니다. 또 선생님이 그거 외워야 됩니다 하면 외워야 되겠죠? 선생님이 외우라 하는 건 그런 걸 외우라 하지 않습니다. 그런 걸 발견해야 됩니다. 외워야 되는 건 뭐냐? 숫자하고 이름입니다. 숫자와 이름은 외워야 됩니다. 의미나 또 특성은 발견해야 됩니다. 그걸 요약 정리한 걸 보고 알게 되면 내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특성 알아낸다고 얼마나 머리 생각 많이 했어요. 그죠? 이 이야기 막 하고 그때 비로소 여러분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 전시대 사람들이
선생님이 아무거나 막 외우라고 하지 않아요. 그런 건 의미 없어요. 숫자와 이름 말고는 이 특성을 스스로 발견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쪽 그림, 즉 앞서 어, 고대와 중세 그림과 달라지는 근세 그림들입니다. 작품들입니다. 어떤 게 눈에 띕니까?
확실히 음.
지금, 지금 그 이탈리아 르네상스, 매너리즘, 북유럽 르네상스가 이거 중간에 지금 끼어든 게 뭐죠? 이게 뭐로 보입니까?
이탈리아 르네상스?
요게, 요게 뭘까요?
이탈리아 르네상스?
매너리즘?
아닙니다. 아닙니다.
에? 뭐예요?
이게 로코코입니다. 로코코.
바로크.
이게 바로크. 아니, 북유럽. 그러니까 지금 밑, 어, 좀 잘못 나왔죠. 순서대로 놔야 되는데. 자, 어떤 특징 눈에 띕니까?
이탈리아 르네상스요.
이탈리아 르네상스.
어, 이것도 예수 느낌이 많이 나고 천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천상의 존재들이 많이 나옵니다. 역시 신앙의 한 표현입니다. 그죠? 또
비너스도 있어요.
예, 신화도 나오고.
리얼로
그러니까 지금 중세까지만 해도 누가 많이 나왔습니까?
참.
신, 신.
신 예수요.
예수님, 마리아, 그죠? 예수, 마리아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예수, 마리아도 나오지만
그리스 신화.
그리스 신화가 나오죠.
그릭
그리스 신화가 나옵니다.
네. 그리스 시- 신화.
또
신
신화.
그러니까 이 중세의 중세의 작품에 나오는 예수님은 예수님 마리아는 어, 앞서 본 작품들 시대와 비교했을 때 어느 쪽 그림과 좀 더 가까웠어요?
어.
어느 쪽 작품들, 어느 시대와?
이제 그 이전 시대.
이집트의 다른 버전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혹시?
네.
어떤 점에서?
아니요.
그 이집트랑 같은 시대 아니에요?
자, 평면적으로 표현해서 신의 사람 형상을 매우 단순화시키고 또, 그죠?
어, 아,
매우 단순화시키고 배경을 황금색이나 시, 이집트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이 많이 나오죠.
네.
그런데 어, 로마, 비잔틴 이쪽이 다 그래, 그게 이집트의 느낌이 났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는 어때요? 황, 벽, 벽이 황금색 뭐 없는 건 아니지만,
모두 다 색을 물감으로 칠했어요.
음?
네, 이렇게 보면
음, 음, 음,
그러니까 황금색 배경이 아니라 일, 일상의 자연의 배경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죠? 흔히 볼 수 있는 흔히 볼 수 있는 어, 그런가 하면 이제 뭐 하늘도 물론 나오긴 합니다만 여기 황금색은 없죠. 그리고 어, 로마 시대, 고딕 시대 때 봤던 청금색도 아니에요. 물론 파란색이긴 하지만 하늘을 표현한 거지, 그 자연적 하늘을 표현한 거지 어, 천상의 하늘을 표현한 건 또 아니에요. 그죠? 물론 천상의 존재들이 날고 있지만 그렇다면 뭘까요? 훨씬 더 이집트 시대에 가까워졌나요? 그리스 로마 시대에 가까워졌나요?
그리스.
그리스 로마 시대에 가까웠죠. 그죠? 그리스 시대는 좀 더 신에 가까운 느낌이 많았죠. 그런가요? 로마네스크, 저, 저, 저기, 라오콘만 해도 신들의 이야기의 일부거든요. 트로이 전쟁이긴 하지만. 신적인 존재들 뭐 많아요. 많이 나와요. 보면 동상들 거의 대부분은 제우스며 헤라며 뭐 포세이돈 그런 신들이 많아요. 그러나 이 로마 시대에 들어오면 물론 로마에도 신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일상화가 엄청 많이 나와요. 일상으로 들, 들어오는 거죠. 그러다가 로마 시대 지나서 비잔틴으로 들어가면서 갑자기 인간의 세계에서 떠나서 다시 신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맞습니까?
네.
종교, 신앙, 뭐 구원 이런 넘어갑니다.
어, 네.
그죠? 그래 비잔틴, 로마, 로마네스크, 그죠? 또 고딕, 전부 다 신비로운 영적인 세계를 잔뜩 누리다가 이걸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성화라고 볼 수 있지만 어때요? 성화긴 하나 신비로움의 느낌이 느낌이 드나요? 어, 한 인간의 죽음으로 보이나요?
음,
한인간.
한 인간의 죽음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네.
물론 고결한 죽음이긴 하지만 역시 한 그냥 어 여기 이제 후광만 없으면 또 옆에 울고 있는 여인들만 없으면 그냥 어느 한 사람이 큰 사고로 나 죽었나?
머리에 소강.
뭐 자연사했나? 할 정도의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신적인 느낌들이 사라졌다는 말은 뭘까요? 다시 인간의 세계로, 땅의 세계로 내려왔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해됩니까?
네.
뭐 아예 내려온 건 아니에요. 여전히 신들이 나타납니다. 근데 매우 인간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리스와 로마, 그리스, 그리스도 보면 인간미가 이집트에 비하면 훨씬 많이 묻어나죠.
와우, 종이 두 번.
그러니까 인간의 이, 이 르네상스는 다 르네상스가 무슨 뜻이죠? 르는 관사고요. 르네상스, 네상스. 프랑, 선생님 프랑스 공부를 안 해가지고 프랑스 발음은 아닌데 르네상스 그렇게 발음하는데 부활, 복고, 예수로 돌아감 그런 뜻이에요. 르네상스는 복고, 이래요. 그래 복고주의라고 합니다. 옛날로 돌아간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돌아가냐? 그 옛날이 어디냐? 그리스 로마 시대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음, 저거는 마담.
그리스 로마 시대를 네네네. 그리스 로마 시대의, 그래서 신화 이야기도 자주 나올 뿐만 아니라 기독교의 어, 영향권, 강력한 영향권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신화, 로마 신화들을 그려요. 그 정도로 로마 그리스 시대에 대한 향수가 들어있는 거죠. 무슨 시, 무슨 시대에?
그리스.
이 르네상, 르네상스 시대, 이탈리아 르네상스. 알겠죠?
네.
이해됩니까? 르네상스의 특징이 뭐라고? 그리스로 돌아간다. 인간의 세계로 돌아간다. 자, 다음 지금 몇 시죠? 아, 이거 오 분 남았네.
어?
아, 저, 조금 더 해야 돼요.
설명
이 단미 마저 다 해야 돼요.
어, 아니.
누가, 아, 설명, 미안, 설명해야 된다. 아, 내가 다 설명해야 되네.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은데.
말해주세요. 누구죠? 아, 미안, 미안. 해주세요.
일단은 원근법을 사용해서.
그렇지. 여기 원근법 사용한 유명한 작품이 있는데 일단 이것도
아테네 학당 맞나? 아테네 학당.
최후의 만찬.
아테네 학당도에도 원근법 나타나죠?
아테네 학당이 원근법이에요.
네.
최후의 만찬도 원근법인데.
이것도 그렇고. 뭐, 유명한 원근법 그림이 있었는데 그걸 안 했네. 또 계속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나 성경의 이야기를 많이 담고 있는 게 많이 나오고요.
네.
그리고 그 시대에 살던 사람들이 아니라 그 전 시대 사람들을 주제로
네.
그렸고 좀 기하학적인 구조가
오, 중요하다. 기하학적인 구도 매우 중요한 거예요. 끝. 네, 잘했어요. 박수. 여러분들 이거 어, 스스로 찾아내는 거 쉬운 일이 아닌데. 잘했습니다. 다음 매너리즘 일 위로 오세요. 자, 매너리즘.
어.
자, 일단 아, 어떤 특성이 보입니까?
누가 할지 누가 할까?
음, 예수가 너무 많
그림체가 약간 달라요.
어떤 느낌이, 어떤 그림체인 거예요?
막 복잡하고 막
복잡하고 등장인물도 상당히 많다, 그죠?
약간 유화 느낌.
또, 네, 그렇게 있고.
어, 저기서는 인간의 신체를 아주 정밀하게 그렸는데 그 느낌이 살짝 사라진 것 같아요.
정밀성이 좀 사라졌다. 또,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 받아 적으세요.
예수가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시간이 이쪽으로 오세요.
신앙적인 게 약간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다시 신앙이 복고, 복고, 부활한 것 같기도 하고, 또
명암?
명암. 또
음,
네, 그럼 발표. 누구죠?
누가 하지?
이거 누가 발표하나요? 매너리즘 발표?
우리가 할까? 네, 내가 내가 할까?
어, 그래 해주세요.
네. 어, 여기서는 일단 네, 일단 종교적인 종교적인 내용을 이제 주제로 하고
음.
일단 그 명암 표현이 되게 잘 됐고요.
네.
그리고 사람의 몸이 되게 다부지게 표현이 됐고요.
음.
그리고 음, 좀 선이 좀 진하게 표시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네. 예, 이 매너리즘은 매너에 빠졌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다, 그러니까 어떤 매너에 빠졌냐면 이 인체들이 보면 앞서 보던 인체와 다르게 좀 길쭉길쭉하지 않나요?
네.
길쭉길쭉한 이유 까닭 중에 하나가 밑에서 이게 성화를 성화는 우리 지금 우린 지금 이렇게 보지만 원래는 이렇게 커다란 벽에 그려져 있거든. 밑에서. 그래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다 봐야 돼요. 그래서 올려다 봤을 때 인체가 어 제대로 보이게 하려고 아랫부분은 길게 그리고 윗부분은 짧게 그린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인체가 좀 기, 기형적으로 표현돼, 약간은 기형적이에요. 늘어, 축축 늘어진 느낌으로.
아, 올려보느라.
그래서 일단 원칙을 세워서 그 원리에 매너에 빠져서 그린 거죠. 기법에 빠진 거죠. 기법에. 표현 기법에 원, 어, 마치 공식처럼 그린 거예요. 매너리즘의 가장, 매너리즘 그림의 특성은 그림 공식에 따라 그린다. 그래서 조금은, 어, 약간은 진부한 느낌이 든다 그래요. 진부하다는 말 알아요? 네, 진부하다. 그리고 이 그림 중에 하나가 아주 유명한 그림이 이 그림인데, 요 그림은 엘 그레코라는 사람이 그린데 이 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 작가입니다. 엘 그레코. 어, 이, 어, 이 작품 이름이 누 오르 기환 신부, 아, 저기, 어, 백작의 죽음인가 그런데요. 나중에 다음 시간에 내가 확인해서 알려줄게요. 다음 이제 북유럽 르네상스로 가봅시다. 바로 그 뒤에 있네요. 북유럽 르네상스. 북유럽 르네상스는 어떤 모습을 보여, 특성을 보입니까? 지금 방금 봤던 매너리즘과는 또 다르죠.
음. 어?
누가 할 건데 이건?
어?
어떻게
어, 나
뭐 야.
보입니까?
이거 전에 봤는데.
풍경이 많아요.
풍경이 많아요. 또
어, 이건 내가 할까?
너가 너가 해.
평민들의 삶이 많은데요.
여기
어?
평민들의 삶이 좀
다 집이야.
평민들의 삶이 많이 나오죠. 중요합니다. 북유럽 르네상스의 아주 큰 특징이 평민들의 삶이 많이 나옵니다. 성화가 거의 없다시피 해요. 그리고 그림이 어, 사실적이에요? 추상적이에요?
사실적.
사실적이에요.
매우 사실적입니다. 이게 북유럽 사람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독일 사람이나 네덜란드 사람들. 그래서 정확성을 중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에 가깝게 표현될 정도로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예. 누가 발표죠, 처음?
네.
예, 말해주세요.
음, 아까 선생님이 말했다시피 아, 한 명 한 명이 아니라 전체적인 군중의 모습이나 일반 백성들의 모습이 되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내가 말해.
다른 다른 그림들은 그 영웅이나 신들같이 한정된 대상으로만 했는데 이렇게 일반 사람들을 일반 사람들의 즐거운 모습이나 일반 농촌 풍경들을 그린 게 북유럽 르네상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분하고 또 조금 칙칙한?
음.
아, 대부분 노란색이나 음, 전체 어, 하나의 기본 색깔을 두고 특히 특별하게 튀는 색 없이 잔잔하게 그린 게 특징입니다.
아, 네. 수고했습니다. 아주 발표 잘했네. 특성을 정말 선생님이 더 이상 붙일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발표를 잘했어요. 어, 예. 여기 특히 이제 검정색이 언젠가부터 검정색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검정 배경 배경이
예. 그런가 하면 여기서 바로크 시대로 와보세요. 바로크 시대로.
어 바로크.
우리가 내일 가서 보게 될 바로크.
오, 완전 배경이 다 검은색.
내가
이거?
바로크 좀 더 가까이 오세요, 여러분. 지환이 가까이 오세요.
내가 뭐였지?
이거 바로
그럼 그냥 집으로.
자, 바로크 그림의 특성.
이거는 이거 말 나도 그럼 나도
아, 방금 선생님이 검정이 많이 나온다 그랬는데요. 또 이탈리아 화풍에 가까워요? 북유럽 화풍에 가까워요?
이탈리아 방식이에요.
어?
이탈리아 화풍과 이탈리아 르네상스 화풍과 북유럽 르네상스 화풍을 비교해 보면 어떤 차이가 있죠?
이탈리아는 밝아요.
한쪽은 네?
이탈리아 쪽이.
이탈리아는 어때?
그냥 좀 밝은 분위기가 있고 바로크 바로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뭐라 하지, 약간 기괴한 이런 거, 아니 약간 뭐 약간 어두운 느낌이 연상되죠.
네. 네. 어둡기도 하고 저기는 천상의 감정, 천상을 향한 감정이 많이 나타난다면 이게 상대적으로 여기는 인간의 일상의 감정들이 좀 더 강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어때요?
무서워요.
약간 무슨 느낌 들죠? 그러니까 그 감정을 좀 더 강하게 자극하기 위해서 쓰는 기법이 있는데요. 그거 좀 이따 말할게요. 또, 또 다른 발표는 누구죠? 발표죠?
저요.
아, 말해주세요.
아, 네. 바로크 같은 경우에는 전체 전체적으로 약간 이탈리아 이탈리아와 다르게 약간 웃는 우- 이, 이 보시면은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웃는 사람이 없어요.
음.
보시면은. 그래서 약간 어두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 예, 전체적으로 일단 어 검은색 배경인 게 진짜 많아요.
음.
그리고 그리고 뭐라 하냐, 이 주, 죽음과 관련된 게 몇몇 있고,
맞아요.
그리고 선생님 아까 말했다시피 약간 네, 무서움, 그래서 기괴한 느- 기괴한 느낌을 무, 어, 뭐라 어 무섭다고 하는 게 맞겠다.
강, 네.
무서운 느낌이 연상되게 하죠.
네. 아, 잘했어요. 어, 다들 잘 찾아내고 말도 잘하네요. 그
아, 다리 아파.
사실 그 로코코 바로크 시대의 주요한 특성 중에 하나가 이 그림이 나타나는데요. 이 그림에 해골, 엎질러진 잔, 시든 잎 이런 것들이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해골?
맞습니까?
네.
이걸 허무주의라고 합니다. 그걸 이제 영어로는 N I H I L I S M, 니힐리즘이라고 합니다. 니힐리즘, N I H I L I S M. 니힐리즘, 그 허무 사상이 바로크 시대에 들어있어요. 화려하던 이스, 르네상스가 너무 감정을 부풀려 놓았다면 갑자기 인간의 어둠, 죽음, 허무로 쑥 깊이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움찔한 거예요. 그래서 빛과 어둠의 대비를 통해서 그 감정을 더 북돋아, 북돋아 표현합니다. 빛과 어둠. 요 그림도 굉장히 유명한 그림입니다. 어, 삭개오, 삭개오를 찾는 예수님의 그림인데, 삭개오는 아니죠.
레이저다.
네?
바리새 저기 세리,
요한.
아?
예, 세리 삭개오 맞네. 삭개오.
누구?
삭개오.
그게 뭐예요?
아, 세관, 세관이 있어요. 그 예수님 시대에 로마 세관은 있어요. 그 사람 이름이 삭개오예요.
세관이 뭐예요?
세관, 세금 징수원.
아,
세관 징수원. 삭개오 맞지 싶다. 삭개오를 찾는 예수님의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손이 이렇게 향하여 이 중에 누군가를 가리킵니다. 요 그림은 나중에 크게 다시 볼 기회가 있을 거예요. 지금 보고 있는 그림들은 일 년에 걸쳐서 앞으로 계속 볼 거예요. 보면서 더, 더, 더 깊이 들어가 보고 더 자세히 이해해보고, 이제 오늘 이번에 꼭 해보려고 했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씩 그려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도저히. 일단 이렇게 이해만이라도 합시다. 유명한 그림입니다. 이 빛과 전반적인 어둠, 어두움을 깊이 깔므로써 빛을 더 극적으로 표현한 거죠.
잊어버린 게 뭐예요?
이거를 어, 테네브리즘이라고 부릅니다. 테네브리즘. 적어보세요. 테네브리즘. 그 이거는 어, 내일 가서 볼 카라바조가 개발한 기법인데, 이 급, 급 인기를 끌면서 그 당시 이 물론 카라바조가 원래 처음 만든 게 아닌데 그 이전부터 있었던 걸 카라바조가 극적으로 더 많이 쓴 거죠. 정말 잘 썼어요. 여기는 대부분의 작품이 카라바조 작품.
이거는 기법에 대해
내일 이 중에 몇 개 볼 텐데요.
이거 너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벨라스케스의 시녀들. 이 그림은 정말 유명한 그림입니다.
인디언
벨라스케스의 시녀들을 해서 어, 이게 워낙 작아, 작게 그려 눈에 잘 안 보이겠지만 굉장히 큰 그림이에요. 가서 봤어요, 선생님도. 보니까 오, 그 공간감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어, 나중에 설명 한번 또 들어보기로 해요. 시간이 없으니까 이 정도 하고, 마지막으로 어, 로코코 설명 들었죠, 거기는. 자, 이제 마지막 로코코.
로코코. 로코코 내가
음. 그냥 간단하게 발표해. 로코코, 아, 잠깐만. 여러분 로코코 보세요. 보입니까?
네.
어떤 특성이 보입니까?
약간 어두워요.
인물이 많아요.
좀 아까 발표하지 않았어?
어두워요. 어두운 것도 없진 않지만 상대적으로 좀 밝고 화려한 게
화려해요.
확실히 바로크보다는 밝은 분위기가 강해요.
있죠. 예, 그리고 표정들이 어때요?
네.
밝아 보여요.
예, 환히 웃거나 뭔가 어, 즐거워하고,
이게?
다양한데요?
특히 로코코 시대의 그림이 가장 잘 나타낸 표현 중에 하나가 요런 그림입니다. 요런 그림, 요런 그림. 이거는 음악회, 음악, 음악 어, 음악회라는 뜻, 무기 뭐 이거 여기 뭐가 음악회가 있겠나 싶지만 제목이 음악회인가 뭐 음악 어, 연주가들이 이거는 이것도 그런데 이때는 다들 이런 식으로 어, 남녀간의 사랑. 그러니까 이제 인간의 감정 가운데 가장 행복한 감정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행복한 순간을 표현하려고 어, 많이 표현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다 그렇진 않지만, 아, 그 저기죠. 발표해 주세요.
아, 네. 상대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밝아 보이고요. 색깔도 되게 밝은 색깔을 써서 그런 분위기를 내려 했던 것 같고, 배경이 다 이렇게 자연이나 이런 우거진 숲을 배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 여자가 그려져 있어요.
음.
네, 그리고 로코코가 선생님이 되게 무슨 뭐였지? 진주?
음.
진주, 화려한 진주인 것처럼 이제 되게 전체적으로 되게 화려한, 화려합니다.
화려한 네. 네. 일단 지금까지 오늘 여기까지 하겠는데 수고했습니다. 박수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근세 미술 전까지 어떻게 보면 어, 인류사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는 앞, 앞 시대를 쫙 훑어보면서 인간의 감정과 신을 향한 신앙, 이 두 사이를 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네.
매우 중요합니다. 그건 내일 한 번 더 정리를 하도록 하죠. 여기까지 하고 역시 하나씩 고르세요.
음.
하나씩 골라서.
선생님.